너무 많아가지고 시원해지다. 이것만 저쪽에 넣어놔야겠다.
비행기 탄다. 여기 비행기 휘영 비행기 탄다. 여기 비행기 탄다.
이거 마실래? 이거 한번 마셔봐, 이거 엄마.
뭐,
두유.
나 두유 안 좋아해.
안 좋아해?
먹어볼까 한번. 그거 산 거야?
과자도 갖다 줄까? 오징어면 충분하지?
오징어 앉아서 비행기 뭐.
이건 저쪽 방에 그 갖다 놔야겠다.
궁금하면 먹고.
오징어 근데 어떻게 구운 거야? 잘 구웠더라?
너 오빠가 자꾸 먹는다.
이거 있거든.
응, 그것도 샀어?
아니, 신랑 그 회사 사람이 놀러 갔다 오면서.
응, 좋대. 요새는 다 머리통은 몸통만 있어. <laughs>